이것도 별로 필요 없고 버려. 또 버리고. 줌버스트? 이건 조금 <laughs> 두 발이야 씨. <coughs> 아, <coughs> 이런 코미디를 봤나? 로켓 런처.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거는 별론데? <coughs> 그리드요? 그리드 뭐 드릴까요? 저거보다는 솔직히 지금 안 써서 저격하고 지금 샌드호크 이거 두 개만 쓰고 있어서 저격이랑 샌드호크 쓰고 있잖아요. 슬래그 저격이랑 샌드호크. 그리고 이거는 묻히는 거긴 한데, 예, 저격 없을 때 가끔 한번 쓰고 이거는 살아날 때 쓰는 거고, 예, 그렇잖아요. <laughs> 그리드 뭐 이거 죽었을 때 쓸만한 것도 아니에요. 이게 명중률이 높질 않아가지고. 왜 여러 번 눌러져? 샷건 베이직 스플라트? 스플라트건? 유탄 샷건이네. 아, 이거? 샷당 2개 소모, 4개 소모, 추가 폭발 데미지. 이게 괜찮은데? 아, 근데 발사 속도가 좀 너무 느리다. 오야, 야, 야. 발사 속도 느리네, 얘는. 불속성 제이콥스요? 그래요?
런처 어디 갔냐 아까. 샷건. 아, 샷건도 이것도 버리고. 이거보단 이게 더 좋은가? 그렇구나. 줌이 좀 적긴 한데 이게 더 좋네. 이거 냅두자. 오, 좋아. 재장전도 빨라. 좋아, 괜찮아. 이 정도면. 근데 별로 쓸 일이 없단 말이지. 내가 활용을 안 해서. 아, SMG, 버스트, 줌 버스트? 괜찮긴 한데 이거. 근데 얘도 안 쓸 것 같단 말이지. 화염이야. 얘도 안 쓰고 얘도 안 쓰고 둘 다 버려. 얘도 버리고. 그러면 이제 라이플인데 라이플 나온 적이 없고. 야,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뽑았는데 라이플 하나도 안 나왔네. 야, 씨.
Feeling overburdened by money?
너무한다. 야, 잘못 팔았어. 미안. 유물? 네메시님 오셨다. 아, 연걸에서 딱 쏘면 좋지 않나요? 글쎄요. <laughs> 쏘면 죽겠죠? 아마? 한 방에 애가 안 죽으면은 제가 죽겠죠. 종이장갑이라 저런 뭐라 그래야 되지? 근접에서 쏠만한 아이템들은 쓸모가 없어요. 종이장갑이라서. <laughs> 아, 그리드 받으러 오셨어요? <laughs> 잠깐만요. 야, 이게 똑같은 거냐? 아, 사이렌, 클래스 강화. 뭐 없네.
Don't have too much fun.
여기다가 이거 뭐지?
Hey, between you and me, it was Hark. Dude's shady as hell. Shut your face. Let my deputy go about their business.
어딨지? 아, 여기 있다. 근데 은신 상태에서 쓰면은 은신이 풀려요. <laughs> 아, 은신이요? 데미지가 너무 부족한데? 아, 뭐야. 화면에 침투했어. <laughs> 아직도 침투했어. 아, 좀 써볼까요, 이거는? 와, 근데, 와, 저격총 하나도 안 나왔어. 10개 깠는데.
It's true that skags eat gum?
와, 하나 더 까볼까?
Not so nutritious.
저격총 하나도 안 나왔어. 뭐야, 왜 안 나와? 야, 뭐 이런 거 나와. 왜 이런 거 나오니? 근처. 아,
You got nothing on us, wasting your time.
Let's just get this out of the way. Yes, most of my merchandise was ripped from the hands of dead adventurers. Don't die. I need your business.
아니에요. 저는 아시잖아요. 안 받는 거. <laughs> 뭔가 받으면은 치트 쓰는 느낌이라. 예. 녹템은 또 제가 잘 안 쓰고, 너무 좋은 거면 또 안 받고. 아.